잠깐만, 우린 새로운 챌린지야. 난 햄버거를 먹고 싶어. 뭐라고? 어, 노력해볼게. 하하, 간단해. 누가 햄버거를 먹고 싶어? 평범한 빵을 가지고 만드는 것은 재미없지.
No.
손, 나의 아주 맛있는 검정색 빵이 어디 있더라? 고마워. 난 이걸 내 비법으로 만들어. 음. 그렇기 때문에 햄버거가 항상 맛있고 바삭하지. 이렇게 잘라서 이제 샐러드와 나의 끔찍한 케첩이야.
Nice.
으아, 피야! 할머니 괜찮아요? Oh, 정말 놀랬잖니. 하하, 내가 할머니를 놀라게 했네요. 이건 그냥 케첩인데. 자, 여기 커틀렛이 있어요. 그런데 마치 돌덩이 같네요. 그런데 이걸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고 있어요. Oh my God. 다이너마이트? 으아! 놀라지 마세요. 제가 다 조절하고 있어요, 할머니. 지금 커틀렛을 빨리 구울 거예요. 됐어요. 아, 냄새가 아주 맛있게 나네요. 끝내주는 냄새예요.
Nice.
이번엔 치즈가 있어야겠죠? 치즈로 이빨 모양을 만들 거예요. 그럼 특별한 햄버거가 될 거라고요. 빨간 눈을 가지고 매운 고추기를 가진 괴물 햄버거를 만들 거라고요. 음, 손. 언제나 그렇듯이 적당한 때에 나타나줬네. 고마워. 괴물 햄버거에 달아줄 발을 가져다줘. 음, 정말 멋지구나.
Oh my God.
오, 이 갈린 고기는 사용하지 않을 거야.
P U.
정말 이상해. 오, 버리지 마. 안 돼. 이건 필요한 거야.
Oh, come
그래요. 원하면 가져가세요. 난 마시멜로를 이용해서 햄버거를 만들 거니까요. 마시멜로를 전자레인지에 넣고 돌리면 커진다는 것을 알아요? 지금 이 기술이 나에게 필요하죠. 오, 대단한데? 잘했어. 이제 꺼내볼까? 오, 훌륭하구나. 고마워요, 할머니. 달콤한 햄버거 빵이 준비됐어요. 이제 딸기맛 누텔라와 하늘색 초콜릿, 무지개 색깔의 젤리는 어떨까요? 잘 녹여서 얹을까요? 나에게 아주 많이 있죠. 이 젤리를 덮어주고 이제 위도 덮어주고 귀와 눈과 여러 가지로 꾸며서 기분 좋은 햄버거가 완성된 것 같군요. 나도 여기에 눈과 귀를 만들어줄 거예요. 웬스데이처럼. 그런데 내 것은 유니콘과 같이 귀여운 눈과 귀죠. 오, 할머니. 그래, 내가 이 햄버거를 쳐다본 거야?
자, 이번엔 내 걸 만들 차례구나. 아주 잘했어. 난 이제 커틀릿을 구우고 빵에는 마요네즈를 조금 더 많이 바르고 초록색 상추와 토마토를 올린 커틀릿, 케첩도 잊으면 안 되겠지. 충분히 뿌려줄 거란다. 오, 정말 예쁘네. 손자가 분명히 할머니가 만든 음식을 좋아할 거라고 믿어. 맛있게 먹어, 손자. 상자에 예쁘게 담아주면 훨씬 더 먹음직스럽게 보이겠구나. 어서 먹으렴. 멋지다. 난 항상 가정식 맥도날드를 먹고 싶었어. 오, 이건 무슨 괴물이야? 이거 무는 거 아니야? 오, 매운 고추 냄새가 나. 난 알고 있어. 그래서 이건 먹지 않을 거야. 패스. 차라리 할머니가 만든 햄버거를 먹을 거라고. 여기는 분명 매운 재료는 없을 거야. 음, 맛있겠다. 음, 맛있네. 좋아요, 할머니. 고마워요. 우와, 유니콘 모양의 재밌는 햄버거네. 이것도 아주 마음에 들어. 정말 달콤하다. 훌륭해. 누구에게 승리를 줘야 할지 모르겠어. 알겠어. 오빠가 이겼어. 우와, 할머니, 제가 이겼어요. 할머니, 돋보기 안경 주세요. <laughs> 허, 내가 할머니야. 밀크 칵테일을 만들어주겠어요? 좋아, 손녀야. 내가 만들어줄게. 안경 벗으세요. 물론이지. 오케이. 여기 뭐가 있는지 보자. 오호, 우유를 찾았어. 이게 바로 필요한 거야. 오, 여기 아이스크림? 하하, 난 아이스크림 너무 좋아해. 오, 이런 죄송해요, 할머니. 아이스크림에 거의 아무것도 묻지 않은 것 같네요. 이제 내 기구를 이용해서 최고로 맛있는 밀크 칵테일을 만들어야죠. 하하, 멋진데요? 그런데 뭔가 부족해요. 그렇죠. 누텔라가 빠지면 안 되겠죠? 음, 맛있어 보이는데. 컵을 액체 초콜릿에 담궜다가 그 다음은 토핑가루에 담그는 거야. 좋았어요. 그럼 이제 칵테일을 부어주고 너도 사탕을 추가해 줄 거예요. 이걸 생각하기만 해도 난 벌써 입에 침이 고여요. 이건 정말 최고로 맛있을 거라고요. 잘 섞어주고 여기에 휘핑크림을 추가해주면 정말 최고죠. 다 됐어요. 후, 잘했구나, 손자야. 내 음료수에도 신선한 우유가 필요하지. 그리고 초콜릿 아이스크림과 초콜릿.
손녀를 어떻게 기쁘게 할 수 있을지 할머니는 모두 다 알고 있단다. 우리 손녀는 초콜릿을 아주 좋아하지. 초콜릿을 많이 넣고 섞어줄 거야. 너무 오래 걸려. 여기에 믹서가 있어. 아, 오, 정말 고마워, 웬스데이. 네가 날 도와줬어. 이제 내가 손녀를 위한 아주 맛있는 초콜릿 칵테일을 만들 수 있을 거야. 난 여기에 초콜릿 가루도 뿌려줄 거란다. 컵에다 잘 담아주고 휘핑크림도 얹은 다음에 이제 초콜릿을 잘 갈아서 올려주면 어때? 모양도 맛도 훌륭할 거야. 오, 할머니 브라보. 하지만 내가 좋아하는 아이스크림은 피스타치오예요. 이건 물약이 생각나게 하죠. 여기 딸기 시럽이 있어요. 내 칵테일에 딱 맞는 분위기를 딸기 시럽을 이용해서 만들어줄 시간이군요. 이제 접시에 이걸 담아주면 음, 내가 뭘 잊은 거 없나? 뭔가 잊은 것 같은데. 손 도와줘.
Oh my God.
어, 저리가 무섭구나. 오, 도두가 휘핑크림 돌려줘. 고마워, 손. 이제 내 작품을 마무리할 시간이야. 여기에 뱀파이어 눈이 빠진 것 같네. 그리고 송곳니와 귀. 이제 완성이야. 빨대를 꽂고. 맛있게 먹어. 마음껏 즐기라고. 멋지다. 이건 너무 맛있어 보여. 그런데 머리카락이 있는 것 같아. 이게 뭐람. 오, 기분이 별로야. 이 칵테일은 안 마실래. 이건 할머니 음료야. 거짓말하지 마. 오, 아주 귀여운 괴물이야. 젤리가 아주 맛있어. 칵테일도 마셔볼까? 우와, 마음에 든다. 이제 할머니 초콜릿 칵테일을 마시기만 하면 돼. 멋진데? 이건 정말 아주 아주 맛있어. 정말 믿기지 않게 맛있는데? 할머니가 이겼어요. 하하, 그렇지. 오. 이제는 저에게 감자튀김을 만들어주세요. 만들어줄게. 좋아, 손녀야.
Uh-oh.
뭐? 오, 이것 봐. 내가 어떻게 하는지. 감자를 깎는 기계가 나에게 있어. 오. 시험해볼게. 잘 보라고.
오, 멋진데? 이럴 수가, 정말 잘했구나. 아주 좋아. 내 감자도 준비됐어. 감자 세 개가 완성됐군. 내 드릴에게 고마움을 표해야겠어. 어디 보자. 냉동 감자튀김. 이건 전혀 맛이 없어. 어디 보자. 할머니의 바구니에 뭐가 숨겨져 있는지. 자, 이것도 아니고 이것도 아니야. 그래, 드디어 찾았구나. 이건 구독 버튼이야. 모두 우리 채널을 구독하기를 바래요. 우리 챌린지와 함께하면 아주 즐거울 거라고요. 내가 생각하기에 가장 맛있는 감자튀김은 야채로 만든 거야. 그래서 할머니의 힘을 이용해서 당근과 토마토를 자를 거란다.
Nice.
하하, 난 요리하는 걸 좋아해. 그리고 손녀에게 맛있는 음식을 만들어주는 것은 내 기쁨이지. 사과를 먹으렴, 손자야. 웬즈데이 너도? 그래, 내가 먹어야겠구나. 다 먹었어. 사과가 아주 달고 맛있었어. 이제 이걸 가지고 감자튀김을 담을 그릇을 만들 거란다. 이거 어때? 아주 예쁘게 만들었지? 소스를 만들기 위해서 신선한 요구르트와 고수프를 추가해줘야 한단다. 어떻게 만드는지 잘 지켜보렴. 정말 정말 맛있은 소스가 완성될 거라고. 색깔도 아주 예쁘구나. 오, 멋진데요? 으아! 시작하자. 감자튀김을 다 잘랐어. 여기 검정색 색소가 있어. 오, 이거 제대로 된 감자야. 잘 버무려주고. 오, 감자가 아주 먹음직스럽게 보이는군. 으아, 살려주세요. 기름이 너무 많이 튀어요. 이걸 키친타올 위에 올려둬야겠어. 식을 수 있게. 우, 만세. 이제 감자튀김에 색칠을 해야 해. 아마 동생이 놀랄 것 같은데? 나에게는 맥도날드 포장지와 케첩도 있지. 오, 멋진데? 아주 다양한 색깔의 감자가 완성됐어. 이제 이 포장지 안에 집어넣고 케첩도 옆에 두면 아주 잘했어. 웬즈데이, 넌 어때? 감자튀김이 거의 다 준비됐어. 넌 어디 있지? 고마워. 이 그림을 따라서 감자튀김을 이용해서 성을 만들 거야. 아주 멋지게 완성될 거라고.
이렇게 쌓아줄까? 오, 대단하다. 흥미로워. 저리 비켜주세요. 아직 덜 됐다고요. 첫 번째 탑은 만들었어. 이제는 우와, 되게 멋있다. 조용, 방해하지 마. 웬즈데이가 일하고 있어. 오, 대단한데? 음, 아주 좋아. 이제 만족해. 짜잔. 성이 다 만들어졌어. 맛있게 먹어. 와, 할머니가 감자튀김을 아주 멋지게 만들었어. 어, 아닌가? 내가 틀렸네. 이건 전혀 맛이 없어. 이건 아니죠. 와, 이 감자튀김 정말 색깔이 예쁘다. 노란색부터 먹어봐야지. 우와, 먹어보자. 역시 마음에 들어. 고마워. 우와, 이게 뭐야? 난 감자튀김으로 만든 성은 처음 봐. 너무 멋지다, 웬즈데이. 케첩과 같이 먹으면 더 훌륭해. 먹어볼게. 우와, 끝내준다. 네가 이번 챌린지는 이겼어. 축하해, 웬즈데이. 뭐? Yes, 내가 이걸 만들었다고.
할머니, 이제 그만하세요. 할머니, 제발요. 첫 번째 라운드에는 코카콜라 맛이 나는 무언가를 만들어주세요. 쉽지. 젤리를 갖게 될 거야. 젤리? 그런 일은 일어나지 않을 거야. 무엇부터 시작해야 하는지 알겠어. 당연히 콜라를 가지고 무언가 더 멋지고 효과적인 것을 만들어 볼게. 열어볼까? 어, 조금 나와버렸네? 이럴 수가. 말리는 게 낫겠어. 감사해요, 할머니. 일단 콜라 몇 방울 비워야 해요. 좋은 방법으로 할 거예요. 이제 어라 브랜드 트림을 보여줄게요. 이럴 수가. 어, 죄송해요, 할머니. 이제 콜라에 약간의 사탕을 추가해서 더 맛있고 아름다운 무언가를 만들 거예요. 다음으로 병에 옥수수 시럽을 부어줄게요. 내 콜라가 젤리로 변하는 건 그 덕분이에요. 질, 너 왜 던지는 거니? 자, 이제 조금만 남았어요. 어라? 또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뜯어야 하는데? 어떻게 열 수가 있을까? 어, 안 돼. 이럴 수가. 어, 됐어. 이제 거의 완성되었어. 남은 건 조금 더 젤리처럼 만들기 위해 냉동실에서 조금 얼리기만 하면 돼.
짜잔! 오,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최고의 젤리는 최고의 꿀로 얼음에 간단하게 넣을 수 있어. 자, 굉장히 기발한 아이디어지? 완전 이상해요. 제가 젤리 만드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팬에 콜라를 부어요. 그 다음 이 콜라에 콜라 젤리를 넣을 거예요. 그러면 내 미래의 걸작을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자, 마지막 재료의 비밀이에요. 젤리에 빛나는 마무리를 줄 거예요. 이제 생성된 혼합물을 팬에서 잘 저어주면 돼요. 젤리가 준비되면 병에 부을 수 있어요. 오, 굉장한걸? 마지막 단계는 젤리를 식히는 거예요. 한번 보실래요? 자, 이렇게 남겨두면 식히는 거예요. 병을 채운 다음 몇 초 동안 말이에요. 액체 질소만큼 할 수 있는 건 없어요. 보호자 없이는 질소를 사용하면 안 돼요. 우와, 너무 멋져. 자, 비키. 오늘의 승자를 선택할 시간이야. 우와, 뭐부터 시작해야 할지 모르겠어. 모두 맛있어 보여. 할머니 거부터 먹어볼래? 음, 이건 일반 꿀이랑 매우 비슷해. 이제 애니 셰프의 차례야. 당연히 예뻐 보여. 하지만 왜 빛이 나지? 이건 이렇게 빛나지 않네? 우와, 매우 맛있어 보여. 너무 굉장해. 질의 음식이 이번엔 이겼어. 우와, 그럴 줄 알았어. 노력이 헛되지 않았구나. 어, 이건 또 뭐니? 자, 이거 이번엔 와플을 만들어주세요. 그러지 뭐. 와플 어떻게 만드는 거야? 와플은 나의 전문 요리지. 나는 내 손녀가 좋아하는 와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먼저 반죽해야 해. 밀가루에 계란, 버터, 정량의 정량을 따라 계량해야 해. 설탕과 우유가 없는 것은 어딨니? 우유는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자, 반죽이 완성되었어. 자, 어떻게 이렇게 빠르니, 셰프? 인상적이지 않아요. 제 기계가 더 빠르다고요. 어떡해? 난 빨리 해야겠어. 와플을 잘 만들 거라고. 쥘 미안하지만 거품기 두 개를 사용하면 더 빠르지. 제가 의심하는 거예요. 전 모두 완성되었어요. 반죽을 작은 부분으로 나누고 특별한 색상으로 칠하는 것만 남았어요. 이제 와플을 만들 수 있어요.
색이 있는 반죽으로 예쁜 와플을 만들 거예요. 얼마나 예쁜지 아름다운지 보세요. 그리고 매우 맛있는 와플을 만들 거예요. 당연히 멋있지만 제가 더 맛있는 걸 만들 거예요. 우와, 나 이런 걸 만들어 본 적 없어. 이것도 다 먹어야 해. 자, 완성되었어. 할머니 정말 저와 경쟁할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아니요. 제 무지개 와플이 준비되었어요. 이제 아름답게 표현할 거예요. 검은 접시에 이렇게 하면 어떨까? 휘핑크림이 구름 역할을 하게 될 거야. 아주 예뻐.
Okay.
그리고 약간의 컬러 sprinkle도 필요하겠지? 자, 오, 엄청난 걸 준비했군. 하지만 난 손녀가 아주 좋아하는 걸 알고 있지. 자, 이제 준비되었어. 아이스크림과 베리로 장식해줄 거야. 그리고 당연히 아주 신선한 것들로 말이지. 그리고 약간의 메이플 시럽도 나쁘지 않을 거야. 준, 너의 와플은 어딨어? 진정하세요. 전 모두 제어할 수 있어요. 이제 만들어드릴게요. 아, 아닌가? 반죽 모양을 잘 조절 못한 것 같아요. 하지만 괜찮아요. 배당에 무언가 있거든요. 어, 이럴 수가. 나 이런 게 나올 줄 몰랐어. 자, 이제 필요한 걸 꺼내볼게. 여기 라면이야. 이 인스턴트 라면으로 새로운 와플을 만들 거야. 와, 정말 멋있어 보이지? 자, 조금만 기다리면 완성이야. 이거 좀 보세요. 어, 아니. 정말 원하지 않아. 비키에게 물어보자. 오, 이건 라면 와플이야? 이런 건 본 적이 없어. 맛으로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한번 먹어볼까? 유, 끔찍해. 내 인생에서 더 나쁜 것을 경험한 적은 없는 것 같아. 할머니 거를 한번 먹어보도록 하자. 음, 사람들이 날 어떻게 생각하는지 아는 건 중요한 일이야. 감사해요, 할머니. 비현실적으로 맛있어. 우와, 이건 셰프 애니가 만든 작품이구나. 게다가 매우 맛있어. 자, 하지만 이번엔 누구도 할머니의 와플과 비교할 수 없어. 난 어린 시절부터 그것을 좋아했다고. 만세, 해낼 줄 알았어.
이번엔 뭐니? 이번엔 도넛이 먹고 싶어요. 모두 저를 기쁘게 해주길 바래요. 도넛은 빠르게 만들 수 있어. 나도 말이야. 맛있게. 오, 좋아. 맛있게요? 좋아요. 누텔라가 있지. 오, 이미 시작했어요? 죄송해요. 초콜릿에 완전 푹 빠져버렸지 뭐예요. 하지만 괜찮아요. 거의 준비 다 됐거든요. 오레오 한 팩을 가져다가 쿠키를 작은 부스러기로 으깨면 돼요. 짜잔! 이제 누텔라와 이 부스러기를 섞어줘요. 제가 요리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직접 맛볼 수 있는 거예요. 음, 역시 너무 맛있어. 이제 도넛 기계에 초콜릿 혼합물을 붓는 것만 남았어요. 어, 어디 있지? 오, 도넛 믹스가 여기 있군. 고마워, 셰프. 틀에서 이렇게 붓고 기다리는 거야. 너무 느리군요. 여기 미니 도넛이 준비되어 있어요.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보세요. 이제 반으로 나누고 내부에 시럽을 발라줄 거예요. 자, 거의 완성되었어요. 이제 위에 도넛을 장식하는 액체 마시멜로우가 필요해요. 그러기 위해서는 가방에 넣고 반대편 뚜껑을 도넛에 짜줄 거예요. 너무 편하고 맛있어 보이죠? 자, 이거 좀 보세요. 굉장히 아름다워졌어요. 마지막 단계는 토핑이에요. 이것이 없으면 도넛이 아니죠. 내가 얼마나 빨리 걸작을 만들었는지 한번 보실래요? 모두 부러워할 거예요. 아니, 별로인데. 내 도넛이 거의 완성되었어. 슈가 파우더만 뿌리면 돼. 오, 뭔가 왜 안 나오지? 아, 이렇게구나. 자, 이제 됐다. 오, 모두 준비되었어. 이거 먹어보고 싶어요. 참아, 이건 널 위한 게 아니야. 우와, 제게 완성된 것 같아요. 한번 보세요. 제발, 제발 조심해. 우와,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걸요? 하지만 조금 더 맛있게 만들어줄 거예요. 초코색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완성되었어요. 한번 먹어봐. 우와, 얼마나 아름다운지 좀 봐. 셰프 애니는 가장 아름다운 도넛을 가지고 있어. 정말 굉장한 맛이야. 그 다음, 아름다운 뿐만 아니라 비현실적인 이걸 먹어볼까?
음, 음, 근데 좀 그래. 칠, 네 도넛이 날 놀라게 해줬으면 좋겠어. 어, 초콜릿이야. 나 마음에 들어. 셰프 애니는 가장 맛있는 도넛을 가지고 있어. 승리를 축하드려요. 드디어 내 능력을 인정했구나.